자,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 해볼 게임은 Apeirophobia 라는 로블 공포 게임이고요. 이거는 이제 백룸 같은 그런 게임인데 제가 예전에 해본 적이 있죠. 이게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오늘 해보도록 하죠. 그럼 스타트. 좋아요. 연출. 참고로 이거 어제 서커스 여행 끝나고 좀 해봤는데 첫 스테이지에서 바로 죽어서 강종했습니다. 예. 어렵더라고요. 뭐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직. 근데 오늘은 사람 좀 있으니까 깰 수 있겠죠? 후딱? 금방? 아, 좋아요. 여기 힌트 별 3개. 뭐죠? 별 3개만 활성화시키면 돼? 어제 할 땐 5개였는데? 우리 고인물들인가? 뭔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힌트도 안 보고 야, 사람들이 바로바로 하는데? 뭐야, 벌써 끝났어? 끝이야? 아닌데? 아직이야. 뭔가 연출이 됐나봐? 그래, 여기 켰네. 그리고 여기 위에 두세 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눌렀나? 이게 다 누르면 저쪽 끝에 문 하나 있거든요? 저기가 열리면서 괴물이 나오는데 이미 열렸네요. 이제 카메라로 괴물을 봐야 합니다. 카메라로 안 보면 안 보여요. 근데 어제랑 다르지 왜 이렇게? 어제는 바로 나왔거든 괴물이. 아! 인형! 뭐지? 나 먹었거든 뭔가? 깜짝아! 너 진짜 볼 때마다 괴물 같아 너 아바타! 아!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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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야. 저 풍선 들고 있는 쟤야. 쟤 조심해야 돼. 저 근데 언제 움직여? 우리가 안 보면 움직인가? 그건 아니었는데? 일단 같이 다녀보죠. 뭐야, 아까 왔던 길이잖아. 아! 얘 순간이동하네. 저러다가 걸리면 뒤지는 건가? 어제 진짜 의문사 당했거든 쟤한테. 뭐야, 여기야? 좀 다르다? 뭐야? 나 그 와중에 여기 뭐야? 여긴데? 큐브. 얘 죽은 줄 알았는데. 야, 이 자식 이거 가리고 있었어! 누구를 암살하려고! 와, 뒤질 뻔했네 그냥. 와, 죽은 건가? 아, 죽었네. <laughs> 아, 죽은 거였네. 야, 미안하다. 오해해서. 인형 찾고 죽이는 건 좀. 아, 왜? 왜? 도대체 왜 안 나왔잖아? 왜? 이 싸가지 없는. 안 찾아보면 따라오나 봐. 아, 내가 그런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야. 그건 또 아니더라고.
뭐야? 얘들아 깼어? 깼다고 말해줘 제발. 아, 좋았어. 아, 역시 이게 시참이지. 아, 너무 좋고요. 아, 잘했어 잘했어. 이번에는 벤치 이용해서 뭔가 뚜따뚜따 하는 것 같은데 전력 공급을 해야 되나? 자, 여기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설명. 우리 스피드웨건. 자, 여기는 한 명이 전기 맡겨야 함. 내가 해볼게. 그러면 화살표 일단 쭉쭉 따라가 보죠. 여기구나. 아, 뭔가 애들이 해줘야 여기서 내릴 수가 있나봐. 괴물이 나오면 경보가 울리는데 거기서 한 번 더 걸리면 사망. 아, 이런 경보! 여기서 한 번 더 걸리면 사망! 이렇게 끄면 돼. 아, 이렇게 꺼주면 된다? 경보가 울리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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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전히 파악했어. 일단 우리 큐브한테 맡긴다. 나는 여기만 죽치고 앉아있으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심심해하기. 아! 이러면 된다. 걸렸다가 경보가 울리면 울리기 전에 안 걸리면 되는 거야. 아, 뭔 소리야. 일단 첫 번째로 걸리면 경보가 울리고 두 번째로 걸리면 사망. 두 번째로 걸리기 전에 경보를 끄면 된다. 완전히 파악했어. 이해했어. 그럼 무서울 게 없지. 그러면 하나도 무서울 게 없지. 아이고야. 스마일. 아, 좋아요. 아, 깜짝아. <laughs> 진짜. 아이. 아, 빨리 꺼져. 이제 안 무서워. 절단기 찾았다고? 그럼 이제 어디로 가면 돼? 전기 끊으면 문이 열려. 아, 전기를 이제 뭐 수리해서 전기를 들어가게 하는 게 아니라 끊어야 되는 거야? 반대로? 거기서 코드 입력하고 출구 찾으면 끝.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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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절단기를 찾는 거였구나. 그래서 어디야 진짜 길이? 출구가? 여기구만? 심상치가 않구만. 일방통행? 출구일 수밖에 없어. 아닐 수도 있어. 어, 여기다. 아! 아, 진짜 뭐야. <laughs> 뭐야, 여기가 출구인가? 어, 출구인가? 어, 출구야? 봤죠? 제가 길을 잃었다고요? 아니요. 저의 동물적인 감각으로 출구를 찾았습니다. 좋아요. 자, 바다 추격전이라고? 와! 저게 NTT야 이번? 이거 어떻게 도망, 뭐야 이거? 멋있는데? 잠깐만. 일단 사진 한 장? 좋아요. 그래서 추격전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구멍 고치고 엔진 고쳐야? 가다 보면 구멍이 뚫리나? 생기나? 자, 일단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요. 저런 것도 괴물이구나. 그러게. 난 이거 동상인 줄 알았어. 방금 이키 생기지 않았나? 이키 이거 그거야. 그 고개 돌리는 거야. 아, 이렇게? 아, 가끔 고장난 거 고치니까 아, 이렇게? 아예 멈춰버리네. 구멍 뚫리면 가라앉나? 구멍이 뚫리면 보트 속도가 느려지고 엔진이 망가지면 아예 멈춥니다. 아, 구멍 뚫리는 건 어떻게 알아? 일단 이 큐브를 건져 버려야 돼. 그래야 구멍이 뚫리는 게 뭔가 보이기라도 할 것 같아. 이렇게! 야, 그래 진짜 큐브 이거 집어 던지거던가 해야지. 뭐 구멍 뚫린 게 보이질 않아. 그래, 본인 때문에 안 보이는 거 본인이 하자. <laughs> 내가 하는 게 너무 없는데? 나도 뭐 어디 하나 막아보자 한번. 구멍 뚫리면.
물, 구멍. 좋아요. 쉽고요. 참고로 쟤한테 죽으면 전후 사망입니다. 부활도 안 돼? 아, 그래? 그래서 이렇게 좀 쉬운 거야? 잘 먹고 있고요. 나 떨어졌는데? 끝나고 떨어져서 산 거지? 괜찮지? 아, 그래. 아, 넘어간 거구나. 아, 깜짝아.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요? 2단계 손전등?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거. 빛 99% 흡수한다는데 그 물질로 발라둬서 벽에다? 왜 라이트를 켜도 밝지가 않아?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얘 죽었는데? 얘 선체로 죽었는데 지금? 우리 고인물이 놔두고 가도 돼? 아, 버그 걸렸어? 그럼 어쩔 수 없고. 어? 아, 백룸 맞네? 백룸인데 뭔가 좀 바뀌었네. 많이. 뭔가 더러워졌네. 청소 안 하나봐? 밴디의 잉크 가게 그 게임 느낌 나네. 그러게요. 잉크 같네 이거. 그리고 여기서 레벨 0에 있던 괴물 강화판이 나온다고? 나 그것도 못 깼는데? <laughs> 나 챕터 0도 못 깼는데 백룸도 거기 강화판이 나온다고? 근데 문제점이 있는데 출시한 지 얼마 안 돼서 AI가 버그가 난지 바보가 됐어요. 아, 오히려 좋아. 이 게임은 안 할 거예요. <laughs> 고치고 안 할 겁니다. 너무 어두운데? 어? 쇼파? 앉으면 돼? 배지 획득? 아, 무슨 업적 같은 거야? 아, 난 얘가 뛸 때마다 너무 무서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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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비벼? 뭐야, 뭐야. 아, 비벼? 뭐야, 클럽이야? 뭐야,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아, 길이 있구나. <laughs> 덕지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 구멍, 여기 들어오면 되는 거지. 여기는 그 출구로 유일하게 통할 수 있다는 거기 아니야? 이 중에 하나야? 아니면 그냥 저기로 나가면 끝이에요? 끝이야? 오, 끝이네. 아, 좋아요. 이번에는 진짜 금방 끝났네요. 나 솔직히 파티고에서도 좀 걸릴 줄 알았는데 다 같이 하니까 생각보다 금방 끝났고 좋네요. 일단 다시 부서브로 가도록 하죠. 자, 이렇게 Apeirophobia 업데이트된 거 13부터 16챕터까지 해봤는데 재밌게 했고요. 오늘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럼 다음에 봅시다. 잘 자요. 극바. 아니, 죽었어? 죽었다고? 어? 어? 이걸 죽는다고? 원래는 속도가 미쳤는데 벽에 끼는 일이 많아요. 일단 그럼 데스씨 한번 봅시다. 데스씨. 별거 없네요. 끝낼게요. 많이 했다 오늘. 아! 왜?